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윤지향입니다. 야외 활동하기 좋은 계절 가을에는 자전거를 타는 이용자가 많아지는데요. 최근 자전거 인구가 크게 늘어났지만 제대로 된 주행 방법이나 의무 규정을 잘 모른 채 자전거를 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안전한 자전거 이용을 위한 자전거 교통상식을 소개해드립니다. 차도를 다니는 자전거를 보면 위험하게 느껴지곤 하는데요. 하지만 자전거는 도로교통법상 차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자전거 도로가 설치되지 않은 곳에서는 차도로 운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부득이한 경우 보도로 통행할 수 있지만 이때 보행자의 통행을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보도에서 자전거 통행 시 범칙금을 부과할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횡단보도를 이용할 때는 자전거 전용 횡단도가 표시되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내려서 끌고 보행해야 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면 차량으로 인정되고 자전거에서 내려 끌고 건넌다면 보행자로 인정받는데요. 만약 횡단보도에서 자전거를 타다가 차와 부딪히는 사고의 경우에는 차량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차 대 차 사고에 해당됩니다. 반드시 끌고 건너는 것이 좋겠습니다. 야간은 물론 주간에도 터널이나 짙은 안개가 낀 날에는 전조등과 후미등을 켜야 합니다. 앞에서 오는 자동차의 전조등 불빛으로 눈이 부실 경우에는 우측 가장자리에 정지해 차량 통과 후 이동하는 것이 좋겠고요. 추돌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자전거 후면에 후미등이나 반사기를 부착해야 합니다. 또 자전거 사고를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전거는 도로교통법상 차로 분류되기 때문에 관련된 사고는 교통사고가 되고 유사한 법적 책임을 갖게 된다는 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자전거 사고를 가볍게 보는 인식을 바꾸고 이용에 보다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안전모와 같은 안전장구 착용은 기본이겠죠. 또 이동 중에 노면 상태를 꼼꼼하게 챙겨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 비바람이 강하거나 태풍과 같은 악천후가 발생했을 때는 다른 교통수단으로 이동하거나 끌고 가는 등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전거 교통상식 또 안전상식을 꼭 습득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